17살 대한민국 최고의 헌터 양성 아카데미에 입학하는 주인공. 비록 500명의 학생 중 꼴등으로 입학했지만 미래의 세계 최고 헌터가 될 거라 다짐하죠. 그리고 20년 후 37살 개같이 멸망한 주인공은 공사장 노동자로 고시원에 살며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열심히 살아왔지만 처참히 망한 인생에 왜 이렇게 되었지 한탄하던 주인공에게 한 가지 스킬이 생겨납니다. 바로 20년 전 아카데미에 입학하는 첫날의 자신과 전화통화가 가능해집니다. 오늘 리뷰할 소설은 스킬빨로 아카데미 천재가 되었다입니다. 저는 이 소설을 230화 외전 완결까지 보았습니다. 제목과 표지만 보면 흔한 양판소 같은 소설. 저도 추천을 여러 번 받았지만 그때마다 제목과 표지를 보면 도저히 보고 싶은 마음이 안 들어서 안 보던 소설인데, 표지건 제목이건 신경 안 쓰고 봐보니 의외로 양판소랑은 거리가 먼 소설입니다. 우선 이 소설을 간단하게 설명하면 소년 만화 스타일의 작품입니다. 주인공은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하는 성격이고 소년 만화의 필수 요소인 힘있고 권력있는 기득권 악당들, 주인공과 선의의 라이벌 구도를 만드는 조연, 함께 성장하며 의리 넘치는 친구들, 물론 좀 유치하고 오글거리는 면이 있어서 호불호는 갈리지만 요즘 웹소설판에서 이런 장르의 소설은 거의 없죠. 그래서 오히려 좀 신선하기도 하더군요. 소설은 아직 인생 망하지 않은 17살의 주인공이 메인이 되어 전개되고 37살의 주인공은 스킬이 생긴 순간 그날의 시간이 고정되고 다음날이 찾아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과거의 주인공이 무언가 해낼 때마다 미래에 영향을 끼치죠. 처음에는 집이 고시원에서 반지하로 바뀐다든지 집에 미니 냉장고가 생긴다든지 이런 식이죠. 개인적으로 초반에 좋았던 거는 자잘한 개연성을 탄탄하게 간다는 거였습니다. 악당들은 평면적이고 뻔한 캐릭터이긴 하지만 양판소처럼 머리에 뇌 대신 우동사리가 들은 멍청이들은 아닙니다. 왜 악당들이 방심하는지, 왜 저렇게 뻔하게 행동하는지 그 개연성을 탄탄하게 해놓았고, 아카데미물 클리셰 부수는 전개도 나오죠. 왜 아카데미는 맨날 테러를 못 막고 학생들은 살해당하는지, 왜 전세계 최고의 아카데미에 입학한 엘리트들이 주인공과 극히 일부 조연을 빼면 전부 나태하고 노력을 안 하는지, 그러면서 맨날 주인공만 노력해서 그걸 부풀리는지, 이런 걸 클리셰를 따르지 않고 현실적으로 잘 표현했습니다. 스토리도 주인공의 서사와 감정 묘사를 잘하고 전개가 좀 뻔하고 클리셰적이긴 하지만 소년 만화의 감성을 잘 살려서 이런 거 좋아하면 재미있게 볼만합니다. 등장인물들이 솔직히 똑똑하다 말할 순 없지만 최소한의 개연성은 잘 챙겨서 엄청 멍청하다 볼 순 없습니다. 스킬빨로 아카데미 천재가 되었다란 제목이 그냥 요즘에 이런 제목의 양판소가 잘 나가니까 넣은 느낌으로 스토리에서 제목값을 하기 위해 스킬 덕분에 주인공이 강하다란 묘사를 간간히 넣긴 하지만 정작 메인 스토리에서 스킬은 딱히 중요하지 않은 경우도 많습니다. 이렇듯 개연성도 나름 잘 챙기고 양판소 느낌도 안 나는 좋은 작품인데 소설이 후반부로 갈수록 점점 독자들이 지치고 재미없어지기 시작합니다. 이게 왜 이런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 소설이 개연성이 없어지고 전개가 이상해진 건 아닙니다. 오히려 초반과 변한 게 없죠. 그럼 뭐가 문제냐?
변한 게 없는 게 문제인 겁니다. 아무래도 소설이 소년 만화 스타일에 띄고 있다 보니 전개가 좀 뻔하고 악당들이 평면적인데 초반에는 주인공 스킬이 신선하고 새로운 등장인물들이 나오고 소설에서 처음 나오는 전개니 재미있게 봤는데 한 150화 넘어가서도 같은 배경, 같은 적, 같은 등장인물, 같은 장소에서 비슷한 전개가 계속되니 보는 독자들이 지치는 거죠. 그리고 전개를 좀 느리게 하고 개연성을 탄탄히 하는 것도 뭔가 특별한 스토리 없이 뻔하게 전개되는 소설에서 그러니 이제는 장점보단 느린 전개의 단점만 부각되죠. 살짝 스포가 될 수 있지만 중요한 건 아니라 한 가지 말씀드리면 소설이 스킵이 너무 없습니다. 225화 완결인데 200화가 넘는 시점에서 아직도 고등학교 1학년입니다. 8권 분량 동안 1년조차 지나가지 않은 거죠. 이런 식의 비슷한 소설로 리라이프 플레이어란 소설이 있는데 그거는 다중시점물이고 매번 다른 장소, 다른 적과 싸워서 질리지가 않는데 이 소설은 처음과 같은 수준의 전개임에도 독자들이 지치는 겁니다. 사실 이 시점에서 완결은 급전개일 것 같다 생각했습니다. 남은 화는 얼마 없는데 아직도 고등학교 1학년이니 제대로 된 결말이 나올 수가 없다 생각했죠. 그런데 의외로 결말은 또 잘 썼습니다. 양판소처럼 뻔한 결말도 아니고 소년 만화 스타일로 의미있게 작품을 관통하는 메인 떡밥들은 잘 회수되고 마지막 반전도 나름 좋았습니다. 그냥 처음부터 짜놓은 플롯이 짧았던 거죠. 전체적으로 소년 만화 스타일의 소설을 좋아하면 봐볼만한 작품입니다. 물론 악당들이 평면적이고 전개가 뻔하기는 하지만 자잘한 개연성은 좋고 요즘 웹소설판에서 보기 힘든 왕도적인 소설이라 취향만 맞으면 재미있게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히로인은 한 명 있는데 연애 요소는 소설 후반부를 제외하면 없는 수준이라 로맨스를 기대하긴 힘듭니다. 제가 매기는 스킬빨로 아카데미 천재가 되었다의 평점은 세계관 2.5점, 스토리 전개 2점, 필력 2.5점, 주인공의 지능 2점, 악당 조연들의 지능 1.5점, 고전적 클리셰 매우 많음입니다. 리뷰 총평은 소년 만화물, 자잘한 개연성을 잘 챙기는 소설을 좋아하면 꼭 한번 봐볼만한 소설입니다. 반복되는 전개 때문에 아쉬운 부분은 존재하지만 요즘 웹소설판에서 보기 드문 소설이라 취향만 맞으면 재미있게 볼 수 있을 겁니다.